진짜 너무 귀여워. 너무 예쁘다.
느낌 있다, 여기.
그니까. 근데 빵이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이게 너 이거 겉에 바삭한 거만 먹고 싶어서 이렇게 먹은 거지?
반을 쪼갰더니 이렇게 됐지.
아, 웃겨.
반을 가르는 법이 하는 딱
그냥 해, 괜찮아.
자르네.
근데 되게 약간 뭐라 하지? 그 안에는 되게 그런가? 오.
촉촉.
응. 어, 그렇게 찍는 거야? 나도? <laughs> 너무 이상하게 나오는데, 나는? 우키야? 우키 불러봐.
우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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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키
우키? 우키 말고 우키라 할까?
우키.
우키?
응. 됐어?
응. 우키야, 우키야, 우키, 우키. 물 너무 많지?
아니야, 물 다 먹었어. 천천히 잘 먹네. 밥 먹는 게 급하지가 않다. 다른 강아지들 좀 막 이렇게 먹네.
다행. 진짜?
응. 천천히 하나씩 먹는다.
우키, 우키키? 오케이, 여기 올라가서 자, 올라가서. 우키 good morning. 아침에 일어났는데 저희 지금 침대 바로 밑에 우키 이렇게 설치를 해놨는데 우키가 여기 <laughs> 앉아서 저희를 보고 있는 거예요. <laughs> 너무 웃겼어요. 자기가 일찍 일어나가지고. 이가 간지러운가 봐요.
귀여워. 하우스. 어우 착해. 어우 착해. 어이 잘했어. 귀여워. 잘했어, 우키. 웬 산삼이야? 진짜 산삼이야?
진짜 산삼이야.
진짜?
그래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요.
어디서 났는데?
북한산 가서 캐왔지.
너 북한산 가서
이렇게 되는, 이렇게 찍는 거야, 딱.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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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뭔데? 우와, 대박. 걔는 누구야? 아, 이렇게 두 개야?
다 산삼이야, 이렇게.
잎이. 오.
이렇게.
잘 찍어야지.
찍을까? 찍었어. 나 먹어?
다 먹어, 입까지. 꼭꼭 씹어서, 오래 씹어 먹는 게 좋아.
응. 아빠 이거 먹어.
아니야, 이건 다 먹는 거야.
그래?
꼭꼭 씹어, 그냥. 꿀떡 삼키지 말고.
왜? 뭐가 달라?
여보, 그 계란.
이거 알지, 유나? 청란.
어?
아빠 이거 그 계란 청란이라고.
그니까.
너 할머니한테 얘기하고 다 갖고 왔어, 있는 거.
근데 엄마 가져가. 나 너무 많은데?
열심히 먹어. 하루에 두 개씩.
아빠 손 닦았어? 아빠 손 닦았냐고.
응.
진짜야?
응.
안 닦았지? 빨리 닦아. 빨리 닦아, 내 애기야. 그랬대.
2개월이면 얘는 많이 안 클라나 보다.
응. 근데 얘 아직 주사 하나도 안 맞아서 접촉하면 안 돼. 그래가지고.
응, 하나도 안 맞았어?
응. 얘 다 일주일 뒤에 맞을 수 있어.
응, 응,
나가지도 못하고.
응,
그걸 손 닦으라고 한 건데. 엄청 귀엽지?
응.
얌전하네? 우키야, 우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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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애기 냄새 나지, 살짝.
아?
그러는 거야.
거기서 봐.
뭘?
거기서
이제 들어가면 안 돼, 너.
뭐야 이건 또?
<laughs> 빨리 와서 봐봐. 별이 못 보여.
뭐야 이거?
빨리 와.
야, 별이는 상관 안 해. 너 얘 키울라 그래?
응. 아니 얘는 안 돼. 왜냐면 얘는 아직 접종 안 해가지고 별이랑 닿으면 안 된대.
누가 닿는데?
아니 별이는 모르잖아.
아, 별이 안 가, 강아지 새끼들한테.
왜 안 가? 꿍꿍대고 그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빨리 가봐.
아니, 쟤 왜 샀어? 너 몸도 안.
우리 산 거 아니야. 우리 무료 분양했어.
이런 거, 빕스는 스테이크 그게 해주고 저거지. 거기는 빕스는 약간 그거 아니야? 갖다, 뷔페지.
뷔페, 뷔페. 난 뷔페가 싫어서. 오히려, 응.
맞아, 맞아, 맞아. 나도 그래.
그치?
여기 되게 오래됐어.
여기? 그런 거 같아, 느낌이.
같이 앉을라 했는데 너무 좁은 거야.
어디가?
여기 저 자리 자체가.
그러네.
혼자 다 지금 다 차지하잖아.
그러네. 작전이.
그 작전 맞아요, 어머니.
그래? 여기, 아, 여기가 거기야?
인천 상륙작전 그 작전이에요. 네네네.
아니 이거 혼자 앉는 자리가 아닌데.
아, 그렇구나.
응? 왜?
<laughs> 꽉 차. 1인석 마냥.
그러면 내가
트러플 오일이 가운데 있어서 같이 섞어 드시면 풍미 있게 더 드실 수 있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엄마 이거 스테이크 소스래.
잘 먹을게.
네.
재밌어? 우키야. 누구한테 그래?
저 밖에 소리 났어. 안 돼!
조용. 조용.
우키 놀랬다.
조용. 우키.
우키야.
동족의 소리가 나냐? 어? 누구야? 야, 진짜.
겁나나 보다.
하.
무서워.
어머? <laughs>
<laughs> 무서운가 봐. 끝.
무서우면 저기 숨어요.
어, 그래?
네.
어, 그런 거 같아.
구석으로 가요, 구석으로. 더 무서우면 저기
안으로 들어가나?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도망가요. 저 밑으로.
어.
오이. 지금 어디 왔는지 알려줘.
지금 어머님들 한복 보러 왔습니다.
한복. 근데 이 별이는 난리치고요.
팔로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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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보 이렇게.
별이 진짜 살쪘어. 무거워졌어. 기대되네.
네?
예쁠 것 같아서.
예쁘시겠지?
우리 애기 1차 접종. 아이고.
뭐 밥도 잘 먹고.
네, 컨디션 잘 나오고.
네.
일단 애기 나와서 자, 따끔할 거야. 따끔.
아이고. 괜찮아.
아이고 이상해. 피 안 나고.
얘는
모카가 좀 특이한 애긴 해.
모카가 진짜 얌전한 애구나.
모카 짖지도 않았다니까?
그니까. 얘는 왜 이렇게 엄살쟁이야?
엄살쟁입니까?
엄살 왕이야, 우리 우키. 밥을 깔아주시고 이렇게 밥을 깔아주고요. 여기다가 치즈, 이런 치즈, 모짜렐라 치즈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되거든요. 이 위에다가 이제 나물을 토핑하는 거예요. 첫 번째는 이런 초록색 초록색한 나물들? 이거 어제 엄마가 무쳐주신 건데 너무 폭 삶았다고 하셔가지고 그냥 비벼 먹으라고 <laughs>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냥 비빔밥 이렇게. 그다음에 이런 멸치. 그다음에 큰이모님이 해주신 이런 뭐라 하지? 열무가 있는데 이게 맛있거든요. 이런 거 넣어주고 이렇게 넣어줬어요. 그러면 이거를 좀 가위로 쪼사야 돼요. 먹을 때 불편하지 않게 일단 좀 이런 걸 잘라놓고, 됐다. 엄마, 그러니까 시골에서 아빠가 키우고 계시는, 할머니랑 아빠가 키우고 계시는 청계알인데, 청계알을 어제 주고 가셔가지고 청계알도 넣을 거거든요. 그 전에 저는 참기름을 넣고 싶어요. 왜냐면 제가 참기름을 더 좋아하는 편인데 들기름이 좀 많이 남았는데 들기름이 금방 또 상하잖아요. 넣어주고 초장 한 이만큼 넣어주고 청계알을, 그러니까 지금 이 상태거든요. 알을 많이 노른자만 요리해서 많이 먹어서 이렇게 흰자를 모아놨는데 이것도 흰자만 분리해 볼 거예요. 노른자를 분리해가지고 오, 그래서 여기 이렇게 올려주고, 됐다. 이제 얘를 좀 해줍니다. 이 오늘 접종 맞고 왔잖아요. 애기가 피곤했나 봐요. <laughs> 엄청 잘 자네. 이렇게 막 부엌일 하면서 시끄럽게 해도 깨지도 않고 잘 자요. 밥을 좀 먹고 저는 이거 치우고 설거지도 하고 다 치우고 나서 좀 음료수도 마시면서 좀 기운 좀 차리려고요. 요새 좀 금, 토, 일, 월 이렇게 너무 좀 힘든 일이 있었어서 너무 스케줄이 빡셌거든요. 스케줄이 되게 바빴어가지고 좀 이렇게 쉬는 타이밍이 필요한 것 같아요. 지금 흰자를 넣어서 섞고 있거든요. 이렇게 좀 섞으려고요.
중간에 치즈를 넣었잖아요. 치즈를 넣어서 조금 치즈가 녹기만 하면 될 정도로 지금 이렇게. 오, 맛있겠다. 비빔밥을 먹어볼게요. <laughs> 이렇게 신나지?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저 이런 돌솥 비빔밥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뜨거워. 제가 좋아하는 음료수인데 이거 캐모마일 relaxer라고 relaxing인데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이게 어떤 분이 추천을 해주셨는데 그 오빠 옷 맞추는 예복 맞추는 곳에서 거기 사 그래서 진짜 근데 맛있어요. 한번 강추입니다. 저 이거 산지 그렇게 오래 안 됐는데 벌써 거의 다 먹어가는. 그래서 이거에 단점이 있는데 단점은 진짜 술술 넘어가요. 술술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우스. 앉아. 앉아. 밥이 있었어? 오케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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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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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잘했어. 아이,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착해. 일로 와.